머리 떼시고요. 꼬리 쪽은 이렇게 손질해서 떼시고 박대 살만 이렇게 발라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통째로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밑간을 해야 되니까요. 소금 살짝만, 그 다음에 이제 후추로 살짝, 청주 살짝 뿌려주시면 좋습니다. 삶은 달걀을 잘 으깨 주시고요. 올리브오일, 크림치즈, 생크림도 들어가고요. 마요네즈도 들어갈 겁니다. 후추도 들어가고요. 설탕도 좀 넣어주시고요. 골고루 섞겠습니다. 색감도 좋게 쪽파라든가 파슬리, 레몬즙을. 자, 살을 잘 발라놓은 순살 먼저 튀기겠습니다. 계란물, 자, 빵가루, 뼈 있는 거, 계란물, 뼈 있는 거는 건식 빵가루.